ELKHART 마을에서 bike trail이 또 발견했어요. Bike route trail. Old Route 66과 다른 자전거 길로 가는 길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직은 우리의 만남이 어색해. 널 바라보고 있을 흐르는 빗소리에 이렇게
가다가 좌회전, 아, 우회전.
내 모습 그대로 시간이 지나면
저 앞에 마을 그리고 차오다 우회전.
한 걸음 더 다가가려 할 때 커져가는 두려움이 지나면 저 하늘 높이
자전거 trail 길인데 차들도 가긴 가네요.
이 불어올 때면 네 손을 놓지 않을게. 모든 걸 잃어도 늘 영원토록 언제나 너와 함께할게.
어디까지 이어져 있을까요?
너를 처음
그 자전거 trail 길.
그때 그 모습에
루트 66 도로와는 같은 계열인데 자전거 길이라고 하니까 한번 가봐야죠.
내게 희미해져 가지런히 놓여
풍경도 좋고.
허전한 이 순간에 더 멀어지는 듯해. 커져가는 두려움이 지나면 저 하늘 높이 널 데려가고 싶어.
작은 마을 지나서 넓게 펼쳐지는
불어올 놓지 않을게.
초원입니다.
모든 걸 잃어도 늘 영원토록 언제나 너와 함께할게. 밤하늘
좌측으로 살짝 꺾으면서 쫙 저 앞에 윤영쌤 가고 있고 자동차 한 대가 딱 살짝 언덕.
눈을
멋진데요?
아름다운 순간 너와 함께할게. Always with you. 흩날리는 바람이 불어올 때면 네 손을 놓지 않을게. 모든 걸 잃어도 늘 영원토록
좌우로 바라보는 풍경도 아주 멋있어요. 윤영쌤 360도 카메라로 다 찍던데.
늘 영원토록 언제나 너와 할게.
그렇다면 어떤 풍경인지 잠깐 보여드려야지. 좌우의 풍경이 어떤지 잠깐 살짝 볼까요?
아직은 우리의 만남이 어색해.
자, 한번 보자고요. 좌우의 풍경을.
널 바라보고 있으면
자, 먼저 오른쪽 풍경,
흐르는 빗소리에 이렇게 더욱더 초라한 내 모습. 이대로 시간이 지나면 한 걸음 또 한 걸음 더 다가가려 할 때 커져가는 두려움이 지나면 저 하늘 높이 널 데려가고 싶어.
왼쪽 풍경, 뒤가 어떤가 한번 볼까요?
흩날리는 바람이 불어올 때면 네 손을 놓지 않을게.
저 앞이 엘하트 마을이에요.
모든 걸 잃어도 늘 영원토록 언제나 너와 함께할게.
이렇게 돌아서 갑니다.
햇살 가득한 너를 처음 본 그날 내 그 모습에 난 사로잡혀 흩어져가는 꿈처럼 이제는 내게 희미해져.
잠깐 확대하면 짠! 짠!
가지런히 놓여있지만 허전한 이 순간에 더 멀어지는 듯해. 커져가는 두려움이 지나면 저 하늘 높이 널 데려가고 싶어.
멀리서 보면 저게 참 높은 언덕처럼 보여도요, 가까이 가면은 잔잔합니다.
흩날리는 바람이 불어올 때면 네 손을 놓지 않을게.
도로가 길어서요.
모든 걸 잃어도 늘 영원토록 언제나 너와 함께할게.
햇빛이 나오면 조명을 비추는 것처럼 화면이 갑자기 화려해집니다.
저 별처럼 밝게 비춰줄 거야. 눈을 마주하고 아름다운 순간 너와 함께할게. Always with you. 흩날리는 바람이 불어올 때면 네 손을 놓지 않을게.
아직 구름에 가려져 있네.
모든 걸 잃어도 늘 영원토록 언제나 너와 함께할게. 흩날리는 바람이 불어올 때면 네 손을 꼭 붙잡을게.
뭐야, 가벼운 언덕이 아니잖아.
모든 걸 잃어도 늘 영원토록 언제나 너와 함께할게.
별로 안 기네.
자전거 trail인데 이런 언덕이 나오다니. 아이고 씨.
아직은 우리의 만남이 어색해. 널 바라보고 있으면 흐르는 빗소리에 이렇게 더욱더 초라한 내 모습 이대로 시간이 지나면 한 걸음 또 한 걸음 더 다가가려 할 때 커져가는 두려움이 지나면 저 하늘 높이 널 데려가고 싶어.
이렇게 가다가 어느 순간인가 이제 Old Route 66 그 도로랑 맞물려요. 맞물리는 구간이 어딘지 체크해 보려고 이 도로를 영상으로 남깁니다.
햇살 가득한 너를 처음 보는 날 그 모습에 난 사로잡혀 터져가는 꿈처럼
야, 이제 지평선 끝까지 보이는 도로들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. 지평선 끝까지 보이는 도로들. 물론 아직은 아니지만 시속 33. 시원합니다. 오늘은 캠프장을 갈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, 캠프장을 가게 되면 또 캠프장 영상도 찍어야죠. 오른쪽에 태양이 쫙 나왔는데 태양 한번 다시 찍어볼까요?
모든 걸 잃어도
이렇게 오른쪽으로 꺾어서 눕혀서 태양 멋있죠? 또 달려.
아직은 우리의 만남이 어색해. 널 바라보고
차들이 위협을 하지 않고 조심스럽게 자전거 여행자들 잘 피해가 주니 너무 고마워요.
더욱더 초라한 내 모습.
물론 5일 만에 마주오는 차 안에서 소리 지르는 운전자 한 명은 봤는데 그냥 꽥 하고 소리 지르더라고요. 그 외에는 뭐 다들 좋습니다.
저 하늘 높이 널 데려가고 싶어.
좌우로 그냥 뭔가를 심어놨는데 이게 옥수수인가 뭔가 모르겠네요. 5월이니까 이제 막 자라나겠네. 엄청 넓은 평야에다 막 심어놨네. 저 언덕 하나만 빼면 진짜 자전거 타기 좋은 도로로 포장도 잘 돼 있네.
커져가는 꿈처럼 이제는 내게 희미해져. 가지런히 놓여있지만 허전한 이 순간에 더 멀어지는 듯해. 커져가는 두려움이 지나면 저 하늘 높이 널 데려가고 싶어. 흩날리는 바람이 불어올 때면 네 손을 놓지 않을게. 모든 걸 잃어도 늘 영원토록 언제나 너와 함께할게.
릴라이브로도 지금 찍고 있는데요. 편집이 잘 되면 지금 달린 이 영상 뒤에다가 릴라이브로 인공위성에서 찍은 이 미국 지금 달린 지도를 한번 붙여넣기 해보겠습니다.
놓지 않을게. 모든 걸 잃어도 늘 영원토록 언제나 너와 함께할게.
앞으로 끝날 때까지 쭉쭉쭉 이렇게 뻗은 도로들이 무한히 펼쳐질 거예요.
영원토록 언제나 너와 함께할게.
보통 딱 보니까 한번 딱 도로에 들어서서 멀리 끝까지 뭔가 하나 보이면 그게 5km 정도 돼요. 그러니까 쉬운 예로 지금 약간 12시에서 1시 방향에 보이는 저기 하얀색 건물 보이나요? 저 정도까지는 아마 한 3km 된다고 보면 돼요. 그렇게 자전거 여행을 하다 보면 거리에 대한 감이 조금씩 그냥 보여요. 양쪽에 차가 오네요. 뒤에 오는 차가 이렇게 기다려주면서 저를 앞지러 갈 때는 멀리 돌아서 이렇게 잘 가줍니다. 앞에 윤용섬을 가로지를 때도 저렇게 마주오는 차가 없으면 쫙 옆에 붙어서 가고, 마주오는 차가 있으면 기다렸다가 이렇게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자전거 여행자들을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는 운전자들의 마음. 아까 그 태양이 지금 시각이 오후 5시 20분이에요. 그러니까 태양은 아직도 저렇게 높게 떠 있어요. 한 8시, 9시까지 밝아요.
언제나 너와 함께할게. 밤하늘 저 별처럼 밝게 비춰줄 거야.
앞에 무슨 표지판이 하나 보이네요.
아름다운 순간 너와 함께할게. 흩날리는 바람이 불어올 때면 네 손을 놓지 않을게. 모든 걸 잃어도 늘 영원토록 언제나 너와 함께할게.
올 때면 네 손을 꼭 붙잡을게. 모든 걸 잃어도 늘 영원토록 언제나 너와 함께할게.
아, 여기서 직진인가 좌회전인가? 아, 윤영쌤이 구글맵으로 자전거 루트를 타고 가니 이대로 가면 되겠네요. 그럼 bike trail이 여기서 끝난 건가? 더 되는 건가? 그게 이제 아쉽네요. 어쨌든 릴라이브를 보면 제가 달린 구간이 나오겠죠? 저 앞에 표지판 하나 보이니까 저기서 영상을, 아, 저 표지판이 bike trail이네.
만남이 어색해. 널 바라보고 흐르는 빗소리에
계속 직진이라고 나오네?
더욱더 초라한 내 모습 이대로 시간이 지나면 한 걸음 또 한 걸음
직진이요? 계속 가죠. 직진이라고 딱 돼 있네요. 여기 또 직진이라고 나옵니다. 아직 bike trail이 아직 안 끝났다는 얘기예요. 그렇지만 저는 여기서 <laughs> 영상을 우선은 정리를 하겠습니다. 16분이나 거의 17분이나 찍혔어요. 릴라이브도 올릴 수 있으면 올리겠습니다.
네 놓지 않을게. 모든 걸 잃어도 늘 영원토록 언제나 너와 함께할게. 햇살 가득한 너를 처음 본 그날, 그때 그 모습에 난 사로잡혀 흩어져가는 꿈처럼 이제는 내게 희미해져. 가지런히 놓여 있지만.